야, 그거 아니야?
빨리.
혜리 여기 앉아. 여기 앉아야지.
저 여기 상석.
아무데나 앉아. 뒤에서 이렇게 찍어줘. 그리고 이걸 마지막으로 이제 먹자.
빨리.
잘 나오니? 어떻게 해야 돼?
조연이 봐.
아니, 혜리가
힘들어요.
어, 그거 불 아니야?
어. 그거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혜리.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불어, 불어. 생일 축하해.
야, 깜짝 놀랐어. 대박이다 진짜. 야, 멋있네.
야, 먹자 이제.
우리 이것도 다.
야, 먹는 게 제일 행복해 진짜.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잘 지원아 너. 야, 엄마, 엄마한테 맛있다.
안 돼,
엄마한테 맞아.
막 이러진 않잖아.
왜 저거 하나씩 다 떨어지냐?
우리 무슨 금기어 말하면 저 하나씩 떨어지는 거야?
우리 약간 지금 수위 너무 높아져서
인정. 이 정도는.
아, 우리 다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편집, 편집, 편집. 주원이 채널 전체 이용가요.
그럼 그럼.
빠지고 있어요?
뭐가 말려지고 있어?
예슬이도 유튜브 나오고 싶어서 옆에 눕는다. <laughs> 지금 지수랑 연이랑 예슬이는 발 여기 닿거든?
야야, 높이 올라와 있어서 그래.
잠깐, 얘 어디 갔어?
어,
지원
야야. 야야.
올라와.
자,
이쪽부터 갑니다.
이천십팔 제일 회 뿌뿌어워즈 시작합니다.
파도 타기 한번 합시다. 파도 타기.
자,
파도 타기라고.
파도 타기 하면 돼요? 파도 타기, 파도 타기. 파도 타기 한번 할게요. 다시, 다시, 다시. 시작.
우리 첫 번째 수상할 부분은 뭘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연예대상입니다.
와, 진짜.
총 일주일간 여러분들의 투표를 통해서 추첨된 점.
진짜 시상식.
이제 드디어 결과가 발표될 순간인데요. 수상자를 발표하겠습니다. 누구누구 해주세요? 이천십팔 년 연예대상 수상자는 최지현 씨입니다.
에코 때문에.
자, 이 상은 이천십팔 년 올 한 해 그 누구보다 열성적이고 열심히 연애하셨기에 뿌뿌 회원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 상을 수여합니다. 전체 여덟 표 중 총 일 표를 획득하셨고요. 제일 회 뿌뿌 어워즈에서 드립니다. 여기 상품도 있습니다.
와.
너무 높다.
감사합니다.
아, 콘돔 이런 거 아니야? 남자친구랑.
상품 공개해 주시죠.
와, 뭘까?
어, 공개 가능한 거였나요?
아, 나 궁금해요, 궁금해, 진짜.
네네, 공개 가능해요.
아, 그렇구나.
아쉽다.
상품 아주 깊은 의미가 있어요.
아, 그렇구나.
뭐라고 생각하는지 한번 말해주세요.
표정이 안 좋은데요?
어?
뭐야?
궁금해, 궁금해.
오! 오!
뭐야?
이런 매미 매직 자석.
와! 아, 한 쌍의 매미처럼.
매미처럼 늘 붙어 다니시라고
아!
아, 절대 떨어지지
매미 자석 준비했습니다.
오!
말라고.
네.
오!
와.
와, 진짜 좋겠다.
이거 한 장밖에 없으면 소리를 못 내잖아요.
야, 하나, 아니, 하나 남자친구한테 계속 주는 거야.
다 아.
이거 탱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어, 헤어지.
하기 때문에.
버린 건가?
멋있네, 멋있어.
아, 대박.
두 번째 부문 수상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부문은 연기 대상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저희가 모임을 개최할 때 항상 참석을 연기해와서 드리는 상이고요. 이천십팔 년 연기 대상 수상자는
우리 모두가 찍은 그 사람이야.
윤예린 씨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역시나 역시나.
정말 오늘도 없어. 뭐에 살아?
나
몇 년도에 살아?
좀 나와 예리다 우리 모임에.
예린아 몇 년도? 오늘도 없어요. 역시!
역시. 자, 대리수상했어요.
야, 이거 아니 얘.
어, 다음으로는 이제 가요 대상입니다. 이제 약속의 모임에 잘 가요 를 뜻하는 가요 대상.
아. 아.
아, 가요 대상 수상자는 곽주훈.
와!
곽주훈 씨.
인정, 인정.
그
다음 부문 특별상 솔로가 쉬웠어요 상입니다.
솔로 가수였어요.
아.
와, 영광스러운 상이구만.
이제 강지수 씨.
네.
아니 근데 너무
아, 자기가 자기를 뽑았어?
자추하셨어요.
타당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저를 뽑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미래를 내다봤어요.
뭐, 본인이 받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아, 설레발 쳤군요, 제가.
아, 네.
죄송합니다.
네, 다음 후보 이채연 씨.
아, 타당한 이유 안 들어봐도 되나요?
아, 저요?
미래를 내다봤대잖아.
오케이.
아, 네.
이천이십 년까지 예상하셨대요.
네. 네, 저는 제가 후보가 될 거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조금 놀랍진 않고요.
<laughs> 말이 끊기질 않네.
어, 혹시 제가 한번 네, 네, 네.
준비해왔다. 했기 때문에 전혀 놀랍지 않고요.
제가 조금 활동이 쉰 지가 좀 몇 년 되었기 때문에 네네. 그렇다고 생각하고요. 네, 빨리 발표할까요?
이천십팔 년 특별상 수상자는 이채연 씨입니다.
와.
최고의 선배님.
아니, 자기도 자기를 뽑았네.
이
와.
상품, 상품 드릴게요. 여기 상품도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립니다.
내년에는 연예대상을 노리겠습니다.
상품, 상품 못 보여요.
선물 뭐예요?
아, 궁금하다.
여기, 여기 보여주세요.
네, 언박싱 영상. 뒤에 배경.
야, 뒤에 가려 이렇게.
아,
뭐야? 뭐야? 뭐예요?
커플링이요. 커플링 맞지? 매직 진실 반지. 아,
헐, 진실만지? 야, 저거 진짜 오랜만이다.
이건데요.
네, 좋은 사람 만나셔서 이거 꼭 같이 나눠 끼시길 바라는 마음에
네. 와, 이거 진짜 내년에
와, 나 저거 진짜 대박인데.
준비했습니다.
끼면 인증샷 할게요.
오.
와, 진짜 리얼 감사합니다.
와, 진심 대박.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녹슬기 전에 껴주세요.
네.
네, 아쉽지만 뿌뿌어워즈 여기까지고요.
아, 진짜 감동이다.
아, 아쉽다.
이제 올해가 제가 삼 일 정도 남았는데 이제 내년부터는 여러분들도 이 상 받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아쉽다. 와.
아쉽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힘들어.
야, 내게 제일이야.
아, 저 발 누굽니까?
나?
예슬이요.
너. 와, 유연해. 이게 유연이랑 무슨 상관이야? 공개하기.
지수씨 몇 번 갖고 싶으세요?
저는
삼, 이.
아니 이거 내가 내가 번호를 말해야 돼? 이거 뽑는 거 아니야?
아니, 뭐 갖고 싶냐고.
어, 너 갖고 싶냐고.
아, 몇 번 갖고 싶냐고?
어, 지수.
저 이거예요.
왜 여기 약간 이게 있어.
스와로브스키 뭔가 좋아 보여서요. 근데 깝대기만 이거겠죠?
그니까. 그니까.
그럼 원래 그런 게 안 좋은 거야.
이채연 씨 뭐 갖고 싶으세요?
저도 약간 이거를 노렸는데 지금 보니까 약간 이거?
어, 조현희 씨 뭐 갖고 싶으세요?
저는
음. 어, 저도 약간 오 번이 탐나네요.
어, 진짜 오 번 내가 사왔는데.
들어보기 없음, 들어보기 없음.
어, 오케이.
임예슬 씨.
만져보긴 있니?
아, 살짝 겉에만. 터치, 터치.
어,
민감하네. 예, 예민하네.
저는 저 이거요.
경쟁자 생겼다.
음, 예, 지원이는?
저는 개인적으로 할 말이 딱히 없는데 내 거를 가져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어디 아프신가요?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 넘어가 주세요.
아, 선택 포기?
혜리는?
저도 오 번이요.
오 번? 아, 이거?
오 번이 뭐지? 묵직해서 뭔가 어, 뭔가 어,
어, 뭔가 있어 보여요. 뭔가 있어 보여요.
소주 아니야, 소주?
아, 되게 부담스럽네.
뭔가 탐이 나는 그런 것.
아, 찍어줘.
술 아니야, 술?
몇 번이 제일 탐나신가요?
아, 만져봐도 된다 그랬지?
어.
아, 나는 올리브영.
그래요.
음. 그리고 내 거 다 탐난다고 하니까 너무 뿌듯하다. <laughs> 진짜. 이걸 까봤을 때 얼마나 즐거워할지 너무 기대돼.
역시 손가락 묵직한 게 짱이지.
아, 뺏겼어.
아, 몇 번이야?
오.
뭐야? 무조건 행복한 표정 지어야 돼?
아!
아, 진짜.
야, 행복해, 행복해, 행복해.
야, 진짜.
행복해서 울라 그래, 행복해서 울라 그래.
야, 진짜 힌트 다 줬네, 상자에서.
얘들 행복해.
오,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